저희 시댁 식구들은 효로 가득합니다. 문제는 그 효가 외며느리인 저한테 몰려있다는 거죠. 시댁은 홀 시아버지가 계시고 남편 형제는 결혼한 누나 셋과 결혼 안 한 남동생이 있습니다. 며느리는 저 혼자예요. 결혼생활 팔 년 동안 제사를 일 년에 다섯 번씩 지냈습니다. 결혼하신 형님들은 번갈아가며 한 분씩 오셔서 전을 부쳐주셨고 안 오실 땐 남편이랑 둘이 했었네요. 그러다 삼 년 전부터는 연세가 아흔이나 되신 시아버지를 모시고 살고 있습니다. 너무 연로하셔서 모시게 됐지만 많이 힘드네요. 말 그대로 모시고 살아야 하는 상황이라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드려야 합니다. 아이는 한 해 한 해 커가면서 스스로 하는 일이 늘어남에 따라 감사한 반면 아버님은 연로하심에 어린아이처럼 더 챙겨드려야 하네요. 그게 정말 너무 힘들게만 느껴집니다. 키워주시면서 큰 사랑을 주셨다는 아버님이라 소중해서 그런지 다른 가족들은 한 번씩 올 때마다 정말 효심이 가득입니다. 언행으로요. 점점 연로하심에 측은지심이 가득해 울컥해하다 돌아가죠. 왜 힘든 건 저 혼자 해야 하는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저를 힘들게 하네요. 시댁의 눈치가 보여 드시는 것도 얼마나 신경 써야 하는지 몰라요. 심지어 편식까지 하시는 통에 싫은 건 절대 손도 안 대고 좋은 것만 드시려고 합니다. 실제로 건강하시고 항상 먹고 자는 것과 다른 모든 습관들에 엄청 신경을 쓰는 편이시죠. 이 부분은 존중합니다. 다만 경제적으로 저만 힘들다는 게 문제죠. 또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어딜 가면 다 설명드려야 하고 나갔다 들어올 때 인사도 드려야 합니다. 네, 여기까지도 괜찮아요. 근데 집안을 돌아다니면서 켜있는 전기불은 다 끄고 다니시고 추워서 보일러 온도를 올려놓으면 바로 내립니다. 제가 더 많이 아끼는 모습을 보고 싶어 그러시는 걸 잘 알고 있고 또 그게 맞다고 생각하지만 너무 답답해요. 무엇보다 며느리인 저만 이 집안에서 입고 벗고 씻는 게 불편합니다. 이걸 하나부터 열까지 일하는 남편에게 매번 말할 수도 없어 더 답답하네요. 제가 정말 너무너무 힘든 이유는 계속 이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누나들과 번갈아가며 모시고 싶은데 남편은 이 부분에 있어 묵묵부담이에요. 붙들고 이야기하면 누나들이나 남동생한테 미루고 싶지 않고 장남이 하는 게 맞다고 합니다. 아들로서는 장남이지만 위로 누나가 셋인데 부모님 모시고 제사 지내는 부분에서만 장남 장남거리죠. 그냥 한번 모시기 시작했으면 끝까지 모셔야 된답니다. 근데 저는 이게 왜 남편의 욕심으로만 느껴질까요? 힘든 저는 안 보이는 걸까요? 아무리 속상해하고 힘들어해도 심지어 울고불고 난리를 쳐도 안 보이나 봅니다. 형님들과 시동생도 제가 힘들다는 걸 다들 알면서 모른 척합니다. 아니요. 더 힘들게 하죠. 걸핏하면 저희 집에서 다 모이거든요. 그럼 당연히 저는 앉아서 쉬지도 못합니다. 당신들도 시댁에 있으면서 어떻게 저한테는 이러실까요? 남편은 눈치도 없이 가족들만 모이면 즐거워합니다. 결혼 초부터 제사, 명절도 스트레스였는데 이젠 더 힘들게 되었네요. 제 삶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모르겠습니다. 한 집안의 효를 대신하는 삶을 살아가려고 결혼한 게 아닌데 하는 부정적인 생각만 가득한 하루로 변했습니다. 남편을 너무 사랑해서 결혼하고 아이를 낳고 살고 있지만 이제 더는 못할 것 같습니다. 왜 저 혼자 이 가정을 유지하려고 시댁의 효를 다하며 살아야 하는 걸까요? 맞벌이에 엄마, 아내, 며느리 노릇까지 다 하려니 힘이 붙이고 스트레스 받아 몸도 자주 아픕니다. 오늘도 몸이 안 좋은데 저녁 밥상을 차리다가 울컥해서 글을 써봤네요. 저를 아끼고 사랑한다면서 제발 이런 상황들을 이해해주고 살아줄 수 없냐는 남편의 말이 이제는 족쇄같이 느껴집니다. 그냥 이혼이 답일까요? 이혼하려고 했지만 제 아이가 엄마 아빠에게 안정감을 많이 갖는 편이라 그저 참고 있었는데 이젠 안 될 것 같습니다. 왜 남편은 저와 제 아이가 우선순위가 아닌 걸까요? 아이에게 부모의 이혼 상처를 주고 싶지 않아 견디고 있었지만 이러다 제가 먼저 병 걸려 죽을 것 같아 그만해야겠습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그 효심 가득한 자식들은 쓴이가 없어지면 측은지심 가득한 아버지를 요양원으로 모실 겁니다. 난 더 이상 못하겠다 선언하시고 아이 데리고 나가시든 혼자 나가시든 원룸이라도 얻어서 한 일 년 정도 살아보세요. 가끔 찾아가서 주댕이 터는 효도는 누구라도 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맞벌이에서 진짜 혹 했어요. 제가 쓴이라면 한 달가량 친정 부모님께서 많이 아프시니 부모님 병간호를 해야 한다고 친정으로 가버릴 겁니다. 쓴이가 한 달이라도 집을 비우게 되면 그 효심 가득한 자녀들이 아버지를 요양원에 보낸다에 백 원을 겁니다. 주둥아리 효자 효녀들 아주 지긋지긋해요. 그렇게 안타까우면 네가 끼고 모셔라 라고 하면서 쌍욕을 해주고 싶네요. 세 번째, 여기서 하나 아셔야 할 건 님이 갑이라는 겁니다. 님이 안 한다 하면 지들이 어쩔 건데요. 재산은 어머님 거 말고 다 없애요. 지랄하면 상을 얻거나 제삿날 아이만 데리고 여행 갈 거라고 나오시고요. 내 알바인가요? 님도 여행도 좀 가고 쉬어야죠. 무슨 기계도 아닌데 왜 님만 남편을 이해해요? 돈도 한 번씩 막 쓰고 남편 카드로 가방도 좀 사고 하세요. 뭐라 하면 그런 것도 없이 어찌 버티냐고 질러버려요. 추가입니다. 달아주신 댓글들 모두 잘 읽었습니다. 응원도 위로도 정신차림도 다 받을게요. 감사합니다. 저도 이게 사실이 아니라면 좋겠지만 반도 안 쓴 거라는 게 함정이네요. 그리고 아버님께는 받을 재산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버님 모시면서 육십만 원 받아요. 한 분당 주시는 게 아니라 다 같이 한 달에 육십만 원. 사실 그 돈 안 받고 싶어요. 그거 받으면서 안 주지 않냐는 소리 듣기 싫어서. 아버님께서는 결혼 시 전세금을 해주셨고 그게 감사해서 나물 하나 무칠 줄 모르던 제가 이제는 명절 제사는 일도 아닌 며느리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바보고 병신이었죠. 압니다. 아는데 다섯 살밖에 안 된 아들 때문에 참았어요. 참고로 저는 지금 삼십 대 후반이고 남편은 자상하고 집안일도 같이 해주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다 알게 되었네요. 어느 날인가 가정적이고 자상한 모습에 저도 모르게 가스라이팅 당하는 기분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모든 게 제 희생이었는데. 언젠가 내 집 같지 않은 이 집에서 사는 삶이 답답하다 말했더니 남편이 이상한 말을 하더군요.
자식된 도리로서 부모님은 당연히 모시는 거고 제사도 어떻게 안 지내냐고. 그 때문에 남편인 자기가 집안일이며 육아며 도와주는 거라고요. 당연히 같이 해야 하는 일들인데 제가 힘들까봐 집안일을 도와주는 거래요. 힘들어해서 도와주고 있는데 뭐가 힘드냐입니다. 초딩이랑 대화하는 줄 알았어요. 시댁 가족들도 어찌나 자주 오는지 답답해서 집에 안 들어가고 밖에서 시간을 보냈더니 어이없게도 저만 돈 쓰고 시간을 허투루 보내고 있더군요. 제가 있으나마나 그냥 계속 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엔 아프다고 버텼어요. 근데 아프다는데도 올 사람들은 오더라고요. 해서 배달 음식을 시켰더니 그동안 당신네 가족들 밥 해먹인 건 생각도 안 하고 해준 게 없다는 식으로 말하더군요. 그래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다 소용없구나. 정말 나는 이 집에 밥하고 제사와 명절을 지내주는 사람이구나. 당신들 아버지 모셔주는 다른 집에서 온 멍청한 딸이구나. 가족은 아니구나. 하는걸요. 그래서 글을 올렸습니다. 참고 사는 게 맞는 건지 뒤집어서 제사를 없애고 노부 안 모시려는 제가 나쁜 건지 그리고 그러면 안 되는 건지 궁금해서요. 저를 제외한 시댁 식구 모두가 제사에 목매고 효자인데 저 하나로 인해 모두들 힘들게 하고 관계를 망치는 건 아닐까 생각했거든요. 지금에 와서 보니 댓글 주신 분들 말씀대로 우울증 같네요. 해서 일단 병원부터 갈 생각입니다. 그러고 난 뒤 하나씩 뒤집을 예정이에요. 우선 당장 있을 제사부터 없애자 얘기한 상태인데 역시나 남편은 어떻게 제사를 안 지내냐는 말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 상태로 계속 거부한다면 그냥 남편 혼자 다 하라고 저는 빠질 생각이고 아버님도 직접 모시라고 할 겁니다. 그리고 시댁 식구들이 찾아오면 그때마다 아이를 데리고 친정으로 갈 생각입니다. 그럼에도 고쳐지지 않는다면 아예 아이를 데리고 친정으로 들어갈 생각이에요. 그래도 안 된다면 최후의 수단으로 이혼을 해야겠죠. 이런 순간에도 이혼 안 하고 어떻게 하면 내 가정을 지킬 것인가 생각하는 저를 보고 있자니 아직은 정신을 못 차린 것 같습니다. 저도 이런 제 자신이 답답하네요. 시간 내서 써주신 댓글들 다시 한번 다 읽어보고 마음을 다잡아야겠어요. 독하게 마음 먹고 꼭 행동으로 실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 살기에는 제 남은 인생이 너무 불쌍하거든요. 마지막으로 답답한 제 인생을 읽어주시고 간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가 댓글입니다. 첫 번째, 삼십 대 후반이면 저보다 어린데 이게 가능한 생활인가요? 다섯 살 어린아이에 구십 세 노부요. 글 어휘 선택도 고급지고 문필력도 있는 걸 보면 똑똑한데 진짜 세뇌당한 것 같아요. 남편이 쓰레기입니다. 도와줘요? 네 일인데 뭘 도와줘요? 진짜 웃긴 놈이네요. 신우들도 제정신인가요? 그쪽 애들이야말로 어느 정도 컸을 텐데 지네가 모셔야죠. 가족 전체가 제정신인 인간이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이혼하지 말고 내가 죽을 것 같아 잠깐 따로 살자 통보하고 여건이 되면 아들도 두고 나와요. 그래야 정신 차릴 짐승들입니다. 두 번째, 세상에나 마상에나 요즘에도 이런 며느리가 있네요. 글을 읽으면서 칠십을 바라보는 엄마 모습이 보여 안쓰러웠어요. 저는 님보다 나이는 많은데 엄마가 할머니를 이십육 년간 모시고 살았거든요. 어디 나가면 눈치 보고 빨리 들어와야 하고 어딜 편히 다니질 못했어요. 어떤 상황인지 알고 있어 더 안쓰럽게 느껴집니다. 남편이나 누나들도 다 그쯤 또래일 텐데 요즘 사람들은 자기 부모는 자기가 모시려고 하지 않나요? 참 별꼴이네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